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자, 이제 여러분 교재 대피는 43에 나와 있는 기저변환 행렬에 대해서 우리가 한번 생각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 기저변환 행렬은 이제 항등 변환을 여러분들이 이제 전제를 해야 된답니다. 자, V에서 V로의 항등 변환 I와 이 V의 두 기저, 자, 요 정의역 공간의 기저는 우리가 B라고 잡고 그것을 V1, V2, Vn, 그리고 동일한, 그죠, 벡터 공간 V인데, 자, 벡터 공간 V의 기저는 여러 개 있을 수 있죠. 그래서 요 B하고는 다른 기저인 B-를 요 공역 공간 V의 기저 V1-, V2-, Vn-라고 이렇게 잡았다는 거죠. 자, 그렇게 했을 때에 지금 우리가 요 변환, 자, 이 선형 변환 중에서도 이 항등 변환에 해당되는 이 항등 변환 I의 행렬을 구했는데, 기저 B, B-에 대한 항등 변환 I의 행렬 P를 구했더니 그 P가 이렇게 나왔다는 거죠. 그랬을 때에 요 행렬 P를 기저 B에서 B-로의 기저 변환 행렬이라고 한다 그랬다는 거죠. 자, 그러면 이제 이게 이제 정의가 물론 정의니까 외워야 되겠지만은 왜 이런 말이 나왔냐면, 우리가 여기서 기저 변환 행렬을 P라고 했을 때에 요게 I의 자, B, B-I의 행렬이라고 하는 요 행렬은 우리가 어떻게 생각할 수 있냐면, 일단 요 기저에 속하는 원소들의 요 변환에 의한 상의 좌표 벡터를 가지고 만든 행렬이죠. 우리가 요 항등 변환 자리가 원래는 선형 변환 자리였죠. 어쨌든 또 원리는 똑같으니까 요 기저 B에 속한 원소 V1, V2, Vn의 요 변환에 의한 상, 즉 IV1이나 상을 생각할 수 있죠. 이 상의 B 기저 B-에 대한 좌표 벡터를 1열로 적어주고, 같은 방법으로 우리가 요렇게 I, B, V2의 지금 V, 기저 B-에 대한 좌표 벡터를 또 적어주고, 이런 식으로 우리가 VN의 자, 요 항등 변환에 의한 상 IVN을 B-에 관한 좌표 벡터로 이렇게 우리가 구해서 적어서 만든 행렬이 요, 그쵸, 행렬 P의 내용을 그대로 적은 거랍니다. 그런데 우리가 V1의 상의 좌표 벡터, V2의 상의 좌표 벡터, V3의 상의 좌표 벡터라고 실제로 적긴 적었는데, 요 I는 무슨 변환이니까? 항등 변환이니까 우리가 IV1은 그냥 V1이죠. 그죠? 항등 변환은 자기 자신으로 가는 거니까. 그리고 V2는 자, IV2는 V, 그쵸? 그냥 V2가 되는 거고 IVN은 그냥 VN이 되어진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서 정한 기저 변환 행렬 P라고 하는 것은 결국 이렇게 되죠. 그쵸? 그러니까 변환에 의해서는, 그쵸? 변환에 의해서는 이 벡터가 변하지 않죠. 그쵸? 벡터는 변하지 않고, 자, V1, V2, VN에 관해서 우리가 기저 B-에 대한 좌표 벡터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다는 성질을 알 수 있죠. 그러니까 우리가 느낌이 이 성격이 기저 변환 행렬, 기저 변환 행렬 이 이름이 이렇게 붙은 이유가 뭘까? 자, 이 변환에 의해서 벡터 자체는 변하지 않죠. 그죠? 무슨 말이겠죠? 벡터 자체는 변하지 않고 원래 정의역 공간에 있는 이 V1, V2, VN이란 이 기저들의, 그쵸? 이 기저들을 뭐에 관해서? 공역 공간의 기저에 관한 좌표 벡터로 그렇게 표현되는 거죠. 형식은 상벡터의, 무슨 말이겠죠? 상벡터의 지금 좌표 벡터고 상벡터의 좌표 벡터고 상벡터의 좌표 벡터를 했지만은 사실은 이게 뭐고 항등 변환이니까, 그쵸? 벡터의 상이 원래 벡터하고 일치하기 때문에 무슨 말이겠죠? 이 벡터 자체는 변하지 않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벡터는 움직임이 없이 지금 좌표 벡터를 표시하는 지금 기저 자체만 어떤 변동이 왔다라고 여러분 느낌이 오시죠. 그렇죠? 물론 이제 이 정의니까 그냥 외우면 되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고 외우시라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요 선형변환 자리에 특별히 항등 변환을 집어여 가지고 기저 B와 B-에 관한 항등 변환 I의 행렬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기저 B에서 기저 B-로의 기저 변환 행렬이라고 부르는 것은 벡터 자체는 항등 변환에서 변동이 없고 기저만 옮겨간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요 기저 변환 행렬 요 P라고 하는 것은 이제 실전에서는 어떤 의미를 갖냐면 우리가 벡터 공간 V의 임의의 벡터 U를 우리가 가져와 가지고 우리가 그 U 벡터의 좌표 벡터, 기저 B에 관한, 그쵸? U 벡터의 좌표 벡터를 기저 변환 행렬에다 곱하게 되면 이 벡터는 그대로 온답니다. 벡터는 그대로 오고 기저만 B에서 뭘로 바뀐다? B-로 바뀐 좌표 벡터가 되어진다는 거죠. 그러니까 기저 B에 관한 우리가 벡터 U의 좌표 벡터를 기저 B-에 관한 U의 좌표 벡터로 기저만 바꾸려는 거죠. 그죠? 좌표 벡터가 좌표 벡터로 갔는데 벡터는 동일하고 기저만 달라지게 하는 거.
그렇게 transformation 시켜주는 행렬 요 P가 바로 뭐다? 여기서 말하는 기저변환 행렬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기저변환 행렬에다 어떤 벡터의 좌표 벡터를 곱하게 되면 동일한 벡터의 좌표 벡터가 나오는데 다만 그 기저가, 전제가 되는 기저가 달라진다는 거죠. 기저가 B에서 뭘로? B-로 이렇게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벡터는 달라지지 않으면서 기저만 changing 되게 하기 위해서 우리가 여기에 기저 변환 행렬을 정의할 적에는 항등 변환을 가져와서 이렇게 정의했다는 거죠. 무슨 말이겠죠? 그래서 우리가 기저 B에서 기저 B-로의 기저 변환 행렬을 구하라고 하면 우리는 요 선형 변환 자리에 우리가 기저 좌표 벡터를 transformation 시켜주는 행렬을 구할 적에 요 항등 변환 자리에 뭐가, 아니 원래 선형 변환 자리에 뭘 가져오면 된다? 항등 변환을 가져오면 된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자, 그러니까 구체적으로는 우리가 굳이 이런 걸 외울 필요 없죠. 자, 우리가 아까도 얘기했지만 이렇게 이것이 이렇게 구성되기 때문에 우리가 IV1이라고 하는 것은 결국 항등 변환이니까 V1을 얘기하는 거고, 어쨌든 이것을 요 기저 B-에 관한 1차 결합으로 표시한 게 이렇다라고 하면 요 스칼라 값을 그대로 뭘로 이렇게 열벡터로 적은 것이 이것이 여기서 말하는 요걸 얘기하는 거죠. V1을 기저 B-에 대한 V1의 좌표 벡터가 이거죠. 그죠? 그리고 또 동일하게 두 번째 내용이 뭐죠? 결국 V2 벡터의 기저 B-에 대한 좌표 벡터가 이렇게 되는 거죠. 첫 번째 교고 두 번째. 그리고 마지막 요 n번째는 요 놈을 얘기하는 놈, 그죠? 기저 B-에 대한 VN의 좌표 벡터. 자, 그것은 기저 VN의 우리가 항등 변환의 결과는 바로 VN이고 요 VN의 좌표 벡터를 V-1, V-2, V-n의 1차 결합 표시할 수 있는 스칼라 값들이 바로 여기서 말하는 좌표 벡터를 얘기하니까 좌표 벡터 이렇게 되어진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일단 여러분들이 두 가지를 기억하자. 기저 변환 행렬을 구하라고 하면 동일한 벡터 공간에서 동일한 벡터 공간의 항등 변환의 항상을 염두에 두는 거죠. 항등 변환을 염두에 둬야 되고, 그리고 각각의 요 공간의 주어지는 뭐가 다르다? 기저는 다르다. 그죠? 같은 벡터 공간인데 서로 다른 기저를 주는 거죠. 기저가 같으면 의미가 없죠. 기저 변환 행렬 자체가. 자, 이래서 우리가 서로 다른 기저를 주어지고, 그리고 그것을 이용해서 우리가 구체적으로 기저 변환 행렬을 구하라고 하면 요 벡터 V1을 요 놈의 1차 결합으로 표시했을 때에 요 V1의 좌표 벡터를 구하고, V2를 요 벡터들의 1차 결합을 표시했을 때의 스칼라 값을 이용해서 B-에 대한 요 놈의 좌표 벡터. 마지막으로 VN도 B-에 관한 VN에 뭘 구한다? 좌표 벡터를 구해서 이렇게 열벡터, 열벡터, 열벡터로 적어주면 우리가 원하는 뭘 구할 수 있다? 기저변환 행렬을 구할 수 있다. 이게 첫째는 기저변환 행렬을 구할 줄 알아야 되고, 두 번째는 이 기저변환 행렬에다가 어떤 벡터의 좌표 벡터를 곱하게 되면 벡터는 동일한데 기저만 달라지는 우리가 무슨 말이 된다? 좌표 벡터가 된다는 거죠. 요 행렬 P가 기저 B에서 기저 B-로의 기저 변환 행렬이라고 하면 기저 B에 관한 벡터 U의 좌표 벡터를 요 행렬 P에다 곱하게 되면 그 transformation 된 결과는 뭐냐면 기저 B-에 대한 벡터 U의 좌표 벡터가 되어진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기억하자는 거죠. 자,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구체적인 문제를 통해서 정의 43을 이용한 문제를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자, 벡터 공간 V의 기저 B가 V1, V2, V3라고 주어지고, 자, 동일한 벡터 공간의 기저 B-를 V1 그리고 마이너스 V1, 마이너스 V2 그리고 V1, V2, V3. 그러니까 여기서 요 놈이 우리가 앞에서 위에서 봤던 V1- 요 놈이 V2- 요 놈을 우리가 여러분들 머릿속에서 V3-라고 생각하시면 된답니다. 그랬을 때 우리가 B에서 B-로의 기저변환 행렬 P를 구하라. 자, 이 말은 이제 우리가 소위 여기서 말하는 기저변환 행렬을 P를 구해보라 그런 뜻이죠. 그렇죠? 그럼 우리가 기저변환 행렬을 구하는 방법은, 자, 여기 보다시피 요 기저 B의 속해 있는 이 V1을 요 기저 B-의 1차 결합으로 표시해서 요 V1의 좌표 벡터를 구하고, 요 V2 역시도 같은 방법으로 기저 B-에 대한 좌표 벡터를 구하고, V3 역시도 요 기저 B-에 대한 뭘 구한다? 좌표 벡터를 구해서 만든 행렬이 기저변환 행렬 P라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아직도 느낌 잘 안 오시는 분들은 항상 이렇게 항등 변환 I를 이렇게 적어 보시기 바랍니다. 헷갈리는 분들은. 자, 그랬을 때 요 놈의 요 공간에 대응시킨 기저가 B고 요 공간에 대응시킨 기저가 B-라고 생각하면 되겠죠. 그럼 우리가 생각하고자 하는 지금 여기 이렇게 되었을 때에 기저변환 행렬 P라고 하는 것은 구체적으로, 자, 요 항등 변환 I의 행렬인데 여기에 대응되는 기저는 B, B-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 요것은 우리가 구체적으로 우리가 요 행렬을 적어보면, 자, 우리가 요게 우리가 선형 변환일 때하고 항등변일 때 원리 자체는 똑같기 때문에, 그러므로 우리가 요 V1의 상의 요 동네에서의 좌표 벡터가 첫 번째 열로 오는 거죠. 그런데 요 V1의 항등 변환에 의한 상은 자기 자신이죠. 그래서 우리가 IV1이라 쓰지 말고 그냥 V1을 적자는 거죠. V1의 좌표 벡터, 물론 요 기저에 대한 좌표 벡터죠. 그리고 자, 요 벡터의 상 역시도 자기 자신이니까 자기 자신 그대로 적으면 되죠. 이렇게. 그리고 요 벡터의 상 역시 자기 자신이죠.
자, 그래서 결국 V1, V2, V3의 좌표 벡터를 구하면 된다는 얘기죠. 그러면 했을 때 우리가 V1의 요 벡터에 대한 요 기저에 대한 좌표 벡터, V2의 요 기저에 대한 좌표 벡터, V3의 요 기저에 대한 좌표 벡터를 구하라는 것은 우리는 이제 하나씩 V1, V2, V1, V2, V3를 각각 요 기저에 대한 좌표 벡터로 표시하면 되는데, 자, 요거는 우리가 바로 그냥 암산하죠. 1V-라고 이렇게 바로 적으면 되죠. 그죠? 요 자체가 V1이니까. 그러니까 요 사실로부터 우리는 뭐라 할 수 있다? 기저 B-에 대한 V1의 좌표 벡터는 자, 스칼라 값이 1, 0, 0으로 이렇게 나오죠. 그죠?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V2라고 하는 거, 자, V2를 요거의 무엇으로 1차 결합으로 우리가 표시하겠죠. 요거는 이제 암산이 잘 안 되죠. 즉, K1 V1 다시, K2 V2 다시, K3 V3 다시라고 했을 때에, 자, 여기서 우리가 V1 자리는 그대로 V1 오면 되겠죠. V1 다시 자리는 그대로 V1이 오면 되고, V2 다시 자리에는 마이너스 V1 마이너스 V2, 그리고 V3 자리에는 V1 플러스 V2 플러스 V3 여기 오면 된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죠. 자, 그러면 우리는 여기서 K1 V1, 여기서 마이너스 K2 V2, 그리고 여기서 K3 V1. 자, V1에 붙어 있는 걸 다 적었죠. 그 다음 마이너스 K2 V2. 자, 그리고 여기에서 플러스 K3 V3, 아니 V2, K3 V2, V2를 이렇게 우리가 묶고, 그 다음 마지막에 K3 V3 이런 식으로 우리가 적을 수 있다는 거죠. 그러면 이제 우리가 결국 V2라고 하는 것을 이렇게 우리가 요 놈하고 같다가 되어지기 때문에 우리는 여기서 요 값이 뭐가 된다? 요 값이 0이 되어지고, 요 값이 뭐가 되고 1이 되어지고, 요 값이 뭐가 된다? 0이 되는 거죠. 그럼 요게 우리가 여기서 우리 간단하게 정리해보면 K3가 0 되면 K3가 0이면 K2라고 하는 것은 뭐가 된다? 마이너스 1이 되어지고, 자, 요게 0이고 요게 마이너스 1이니까 결국 K1이라고 하는 것은 자, 요게 마이너스는 플러스 1 되니까 넘어가면 K1도 마이너스 1이죠. 그래서 이제 굳이 이제 우리 여기서 한번 적어보면 결국 V2라고 하는 것을 V1, 자, V1 다시 V2 다시 V3 다시 1차 결합으로 표시할 때 스칼라 값이 마이너스 1, 마이너스 0이라는 거죠. 그래서 마이너스 1 V1 다시 마이너스 1 V2 다시, 자, 그리고 K3 0이에 적을 필요 없죠. 사실은 이제 우리가 눈으로 암산해 날 수 있죠. 요 놈은 무시하고 요 놈의 반대부호, 요 놈의 반대부호에 합하면 요게 되어진다는 걸 알 수 있죠, 사실은. 자, 그러나 이제 여러분들이 원칙적인 방법을 선생님이 풀어봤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요 사실로부터 결국 기저 B-에 대한 V2의 좌표 벡터는 결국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뭐가 된다? 0이 되어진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죠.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V3도 마찬가지죠. 자, V3도 지금 V-1, V-2, V-3에 지금 우리는 1차 결합으로 같은 원리로는, 그쵸? 표시를 해보면 요건 우리가 사실 눈으로 보면 알 수 있는 게 요 놈은 무시하고 요 두 개를 더하면 V3가 나오죠. 그래서 아마 눈치가 빠른 분은 이제 V2- 플러스 V3-라는 정도는 우리가 암산할 수 있겠죠. 이렇게. 자, 무슨 말이겠죠? 그러면 우리는 여기에서 기저 B-에 대한 V3의 좌표 벡터는 결국 0, 1, 1이 되어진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죠. 그럼 우리 요 사실로부터 기저 변환 행렬 P를 우리가 구했는데 1빵빵, 1빵빵, 그 다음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0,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0, 그 다음 0, 1, 1, 0, 1, 1. 이렇게 우리가 기저 변환 행렬을 우리가 이렇게 구해줄 수 있더라. 이런 얘기를 합니다. 자, 무슨 말이겠죠? 자, 이랬을 때에 우리가 지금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것은 기저 B에 관한 U의 좌표 벡터가 주어졌을 때에, 자, 벡터는 그대로 왔죠. 기저만 B에서 B-로 달라지는 거죠. 기저만 한번 바꿔봐란 말이에요. 그죠? 그래서 우리가 어떤 좌표 벡터를 transformation 시켰을 때에 기저만 바뀌게 하려고 할 때는 우리는 기저 변환 행렬에다가 요 좌표 벡터를 곱하면 좌표는 그쵸, 좌표, 그쵸, 좌표 벡터, 기저 벡터는 동일한데 기저만 바뀌는 무슨 말이겠죠? 벡터의 좌표 벡터 나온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자, 기저 B 다시에 관한 U 벡터의 좌표 벡터, U의 좌표 벡터는 좌표, 자, 기저 변환 행렬, 우리가 구한 요 기저 변환 행렬에다가, 자, 요 좌표 벡터를 우리가 어떻게 하면 되나? 곱해주면 된다는 거죠. 자, 그럼 요렇게 곱하면 마이너스 2가 되고 마이너스 2가 되고 0이 되니까 마이너스 4가 되죠. 그 다음 요렇게 곱했을 때는, 자, 0 되고 마이너스 2 되고 3 되니까 1이죠. 요렇게 곱했을 때는 3이죠. 그죠? 그래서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기저 B-에 대한 U의 좌표 벡터를 구하라면 그 결과는 마이너스 4, 1, 가 된다. 3이 되어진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다. 이런.